경영학도 역시.
참 쉬운 휴넷.
추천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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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아이씨피에이 회계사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 고진호라고 합니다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좀 적성에 안 맞은 것 같아서 좀 새로운 길을 좀 탐색하다가 어, 회계사 에이아이씨피에이를 알게 되었고, 이제 거기서 이제 학점 취득이 필요한데 어, 그 경영이랑 회계 학점을 취득하기 위해서 이제 휴넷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사실 전에는 아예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없어가지고 <laughs> 검색을 많이 했는데, 음, 아무래도 제일 안정적으로 어, 이런 학점은행제를 운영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저는 회계사 준비를 하고 있지만 회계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수강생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어서 그 점에 대한 신뢰도가 좀 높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과제나 뭐 퀴즈 같은 거를 이렇게 간혹 가면 이렇게 까먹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거를 이렇게 문자로 이렇게, 이렇게 알려주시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, 그리고 어떤 수업에 대한 문제나 이런 게 생기면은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결해 주시려고 노력도 해주시는 게 감사했습니다. 저는 이제 항상 강의를 들을 때 자막을 켜놓고 이렇게 수업을 듣고요. 그리고 다른 뭐 아이패드나 뭐 다른 모니터에 이렇게 교안을 같이 이렇게 틀어놓고 공부를 하면은 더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각 강의마다 이렇게 학습 목표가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좀 공부를 한다면 어, 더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새로운 걸 공부하고 싶다거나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. 어, 생각보다 되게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꼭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네. 사실 처음에는 걱정이 좀 많았는데 되게 말만 들으면 복잡해 보이고 음, 좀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은 그런 생각이 많았는데, 근데 막상 해보니까 굉장히 편리하고, 이게 학점은행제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원하는 곳에서 언제라도 이렇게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정말 그 전에 했던 걱정들이 되게 쓸데없었구나라는 <laughs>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유익했습니다. 네.
제가 인적자원관리라는 수업을 들었는데 사실 초반에는 별로 기대를 안 하고 <laughs> 그냥 수강을 했는데 근데 교수님께서 워낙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셨고 또 수업 내용도 굉장히 유익했어가지고 이게 시험 준비 목적뿐만 아니라 그냥 많이 좀 배운 것 같아요. 그 외적으로. 그래서 네, 그런 과목들이 꽤 많았어서 또 네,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네. 저도 많이 망설였는데 어, 굉장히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쉽고 그리고 어, 네, 편리하게 그냥 원하는 곳에서 그냥 맘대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학업에 전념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특히 네, 학점은행제 통해서 수강하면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은 아직 초기 단계라 <laughs> 지금 열심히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. 그래도 어, 휴넷을 만난 덕분에 좀 편리하게 준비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합니다. 네.